네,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재미있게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중국 코인이죠. 퀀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시각은 두 시 사십칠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오늘 나온 기사 읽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이상 급등락하는 등 널뛰기장이 반복되고 있다. 이틀 전만 해도 일만 팔천 달러대까지 내려가며 유월 저점 이하로 내려가는가 싶었던 비트코인은 이날 이만 달러까지 치솟았다. 하지만 제롬 파월 미국 중앙은행 의장이 금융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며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을 강조하자 불과 두 시간 만에 일만 팔천 달러대로 곤두박질 쳤다. 그러면서 밑에 이 제롬 파월 의장이 연설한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요새 장이 정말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제는 또 이렇게 빨간색이 많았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파란색이 많네요. 우리 코인 홀더 여러분들은 하루라도 맘 편히 또 있기가 힘들 그런 장이에요. 이럴 때일수록 평정심을 가지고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매일매일 일정 확인하시고 공부하시고 체크 체크 하시면서 홀더 여러분들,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 어, 대응 전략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퀀텀 코인, 비트의 보안성, 이 비트코인의 보안성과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동시에 지닌 게 바로 이 퀀텀 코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큐텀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보통 정식으로 읽을 때는 퀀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은 보완한 가상화폐이다. 비트코인보다는 빠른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를 이용하여 플랫폼 역할도 한다. 채굴 방식은 지분증명 방식으로 비트코인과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한다. 총 발행량은 일억 개로 한정이 되어 있어 희소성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성과 확장성을 지닌 가상화폐입니다. 중국 코인 중에서 대표 코인으로 손꼽히는 게 바로 이 퀀텀 코인이고요. 한국에도 이 퀀텀 코인을 좋아하는 매니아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사천이십오 원이에요. 어, 전일 대비 이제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뭐 지금 전체적으로 다 모든 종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 어제 네오가 급상승을 했었잖아요. 제가 영상 찍은 걸 보시면 어제 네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중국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퀀텀이 이렇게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몇 달 전에 막 이게 갑자기 급등이 갈 것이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조금 더 내려갈 것이고 이렇게 내려갔을 때 조금 더 내려갔을 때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전체적으로 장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중국 코인들이 등락이 좀 심해서 사실 위험 부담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제 네오가 상승을 했듯이 지금 중국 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요. 그에 따른 호재와 이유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소통방에서 이런 일정 부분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부하라고 <laughs> 어, 물론 스스로 선택하는 거긴 하지만 공부하셔서 이렇게 스스로 혼매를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저는 스스로 매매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교육을 해드리고 자료들을 넣어드리면서 스스로 혼매하시면서 소액이라도 수익을 가져가실 때까지 함께 공부를 하는 방이기 때문에 어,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퀀텀 같은 경우는 뭐 단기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혹은 장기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지금부터 이 시점에서는요. 근데 하지만 이게 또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요새처럼 급등락이 심한 시기에는 누구에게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한 타점들도 저희 소통방에 오셔서 공유 받으시면 일단은 스스로 공부를 꼭 해야 된다는 거 명심을 하시고, 사실 중국에서 뭐 가상화폐를 제한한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들여다보면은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있다. 중국은 지난해 금지 조치에도 불구하고 세계 암호화폐 사용률을 기록하고 있다. 중국이란 나라가 물론 지금 자기네 국가 주도 아래에서 발행된 암호화폐만 사용할 수 있도록 통제를 하고 있지만요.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곳곳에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내일 모레 다르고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이 시장에서 항상 귀를 기울이면서 이 정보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만이 살 길이자 정보만이 살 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맨날 말씀드리지만 부지런해지셔라. 부지런. 그렇기 때문에 요런 중국에 관련한 호재 혹은 규제가 풀리거나 어떠한 이런 변수가 생겼을 때 가장 호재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퀀텀입니다. 코인이든 주식이든 하락이 있고 상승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장 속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있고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코인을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뭐 미국 증시, 그리고 전 세계 이슈들, 우리나라에서도 나오는 그런 일정들, 그리고 매매 방법, 저희가 지금 챙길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맨날 맨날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잔소리처럼 들리실 수도 있지만 우리 소통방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항상 제 영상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 소통방에 함께 하셔서 좋은 기회, 좋은 정보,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퀀텀을 얼마에 들어갈지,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얼마까지 제가 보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브리핑 해드릴 거고요. 또 퀀텀 외에도 이런 장 속에서 어떤 코인을 접근하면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주저 마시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그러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고수분들이 하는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나는 카톡방에 너무 사람이 많아서 다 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게시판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게시판은 제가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않지만 이 게시판에 들어오셔서 텍스트로만 확인하고 싶다, 난 글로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번호로 블로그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게시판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래도 웬만해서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매일매일 연설이 있고 일정이 있고 이 코인 시장이 어떻게 지금 왔다 갔다 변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글과 자료 확인하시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부지런하게 공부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 퀀텀 코인 한번 유심히 주의 깊게 지켜보시고요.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또 저한테 일 대일로 얘기 걸어주시면 제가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